장애에 대한 편견을 없애는 것이 장애인들이 차별 없는 세상으로 나아가는 첫걸음이라고 하는데요. 예술을 통해 편견 없이 서로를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소통의 장이 제천에서 열렸습니다. 김기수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하나둘 악기가 내는 소리가 모여 하나의 멜로디를 만들어냅니다. 지휘자의 손동작에 맞춰 아름다운 선율이 공연장을 가득 채웁니다. 지적장애를 가진 청암학교 학생들의 오케스트라 연주입니다. 금관악기 독주에는 관객들의 박수갈채가 쏟아지기도 합니다. 충북지체장애인협회의 15번째 장애인 종합예술제입니다.
이 장애인들이 일년에 한 번 이 행사지만 그래도 자기가 와서 이래 뭐 표현을 발표를 하니까 좋습니다.
자신감 있는 목소리로 농구 국가대표가 되고 싶다는 포부를 웅변하기도 합니다. 외부 행사장에선 그간의 노력이 묻어나는 그림 작품 전시도 함께 진행됐습니다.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한 무대에서 공연하고 전시 활동을 하면서 경계를 허물고 편견 없는 이해의 장이 되고 있는 겁니다.
장애인분들이 의 모습을 보니까 굉장히 감동적이고 열심히 지금까지 노력한 모습들이 보여서 뜻깊은 자리였던 것 같습니다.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서로 평등한 속에서 소통할 수 있고 이 기회로 해서 장애인분들의 어려움과 불편함을 비장애인과 같이 소통할 수 있는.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모두 참여하는 종합예술제가 장애인들의 재능 발굴과 사회 참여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CJB NEWS 김기수입니다.